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젠하이저 BTD-600 블루투스 동글. 놀라운 할인 혜택. 최신 블루투스 5.2 기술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템플러 BT-W500 무선 이어폰. 선명한 LCD 디스플레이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어요. 8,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스틸 네이비 디자인의 스카이핏 바이브 골전도 무선 헤드셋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블루투스 5.4 기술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누리세요. 지금 70% 할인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브라더 무한잉크 프린터 호환 리필잉크 검정로 더욱 풍성하게 잉크 걱정 없이 넉넉하게 출력하세요. 고품질 잉크로 선명하고 깔끔한 인쇄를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챙기세요. 1위입니다. 블루투스 5.4 LE 오디오를 지원하는 크리에이티브 BT-W6 동글 aptX 오디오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6% 할인된.